안녕하세요. 주식단기학교입니다. 오늘은 핵심기초이론반 제구 강 갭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필기노트는 페이지 십 페이지입니다. 일단 갭이란 영어로 차이 또는 격차 또는 틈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다시 풀이를 하면은 전일 종가와 오늘의 시작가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종가와 시가의 가격의 차이를 나타냅니다. 이게 무-, 또 무슨 소리냐, 우리가 장이 아홉 시에 시작해서 세 시 삼십 분에 정규 시장이 끝나죠. 그러면은 또 오후 네 시부터요, 또 오후 여섯 시까지는 시간의 단일가란 그런 거래가 이뤄져요. 그럼 일단 요거는 알 필요 없고, 그럼 여섯 시에, 아홉 시에 시작해서 정규 시장이, 그리고 여섯 시에 장이 끝나요. 그러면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홉 시까지 이 시간이 비잖아요. 그 시간 사이에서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있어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 이 삼성전자가, 어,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익일 아홉 시까지, 오전 아홉 시까지 이 장이 시작하기 전에 좋은 소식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특허 취득이나, 어, 삼성전자가 뭐 장이 끝난 다음에 공시에 무슨 뉴스에 무슨 특허를 세계 최초로 발명을 했다, 또는 무슨 뭐 이번에 나오는 핸드폰이 뭐 대박이 났다, 아니면은 무슨 좋은 공시가 떴다, 이랬을 때 이 요 사이에 그런 공시가 떴을 때, 그러면은 다음날 아침에 살라는 사람이 이 삼성, 삼성전자 그 주식을 살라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때 장이 시작하기 전에 매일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예, 시작되기 전에 동시호가라는 게 이루어집니다. 이 동시호가가 뭐냐? 오전 아홉 시에 이제 오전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그 주식을 얼마에 살지 이때, 이때 일종의 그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음, 삼성전자가 뭐 장이 끝나고 오후 일곱 시에 오후 일곱 시에 무슨 갑자기 속보가 나왔습니다. 오후 일곱 시에 무슨 폴더블폰이 어, 대박이 났어요. 음, 폴더블폰이 전 세계 매진, 뭐 매진 이렇게 딱 인기가 너무 좋다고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매진됐다고 이렇게 뉴스가 떴습니다. 그러면은 다음날 이 삼성전자를 주식을 사-, 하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오전 아홉 시까지 이 전일 종가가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었으면은 이 오만 오천 원에 사고 싶은 사람도 있고, 더, 좀 더 비싸게 사서라도 갖고 싶은 사람이 있고, 또는 육만 원에 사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장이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얼마에 살 거냐 이렇게 거래를 합니다. 그때 이 가, 그때 만약 비싸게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은, 어, 육만 원, 예를 들어서 육만 원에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은 이 아홉 시에 육만 원이 되는 거고요. 뭐 오만 오천 원에 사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은 아홉 시 시작할 때 시작가가 오만 오천 원이 됩니다. 그러면은 반대로 무슨 이재용 회장이 오후 일곱 시에 구속이 됐다고 속보가 떴어요. 오후 일곱 시에 장이 끝난 이, 이후에. 그러면 다음날 어, 이 삼성전자 주가는 좀 하락을 하겠죠. 그러면은 아무래도 그 대표가 구속이 되니까 뭔가 불안한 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침에 장이 시작하기 전에 어저께 종가가 오만 원이었는데, 그러면은 요거를 좀 이런 불안한 악재가 있으니까 좀 싸게라도 빨리 팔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사만 오천 원에 팔고 싶은 사람도 있고, 예를 들어서 사만 원에 팔고 싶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사만 오천 원에 팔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은 음, 요, 요 시간대에 아홉 시에 그러면 사만 오천 원이 시작가가 되는 거고요. 사만 원에 팔고 싶은 사람이 많으면은 또 아홉 시에 시작가가 사만 원이 이렇게 측정이 돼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늘이 끝난 가격이 오만 원인데 그, 어, 특허가 출원돼 가지고 육만 원에 시작하면은 만 원 차이에 만 원에 갭이 상승이 된 거고요. 만 원 갭 상승. 그리고 오만 원이었는데 다음날 시작가가 사만 원이면은 만 원의 갭 하락이 있었던 겁니다. 요 정도로 개념 잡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어제 종가보다 아침에 시작하는 가격을 비싸게 살려는 사람이 많으면은 갭 상승이 나타나는 거고요. 어제 종가보다 싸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다. 그러면은 갭이 하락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종가, 어제 종가와 같은 가격으로 살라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오만 원이었는데 오만 원으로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가지고 오만 원으로 시작을 했다. 그러면 보합, 보합으로 시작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갭 상승, 가격이 어제 종가보다 높게 시작했다. 갭 상승, 어제 종가보다 낮게 시작했다. 갭 하락. 그리고 보합. 이 가격이 높게 시작하고 낮게 시작하는 그, 그런 기준을 삼성전자를 예를 들어서 표현을 했는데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뭐 미국 시장, 예를 들어서 미국 시장이 뭐 밤사이에 급등을 하든지 급락을 하든지 뭐 그런 요인이 있고요. 또는 시장의 분위기, 어, 시장의 분위기, 어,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지금 우한 폐렴이 유행 중인데 밤사이에 뭐 사망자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갑자기 뭐 경제 둔화 우려나 뭐 간밤에 그런 새벽에 그런 게 부각이 되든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그럼 한번 갭 상승이 뭔지 한번 그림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갭 상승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갭 상승은 어제 종가랑 오늘 시가의 그런 차이잖아요. 요 두 개의 캔들을 보면은 일단 그림을 쭉 그려보겠습니다. 요 그림에서 갭 상승과 갭 하락을 한번 그려서 차, 이렇게 동그라미로 한번 먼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갭 상승과 갭 하락의 그 갭은 요 노란색의 원, 동그라미를 표시하는 거예요. 어제 여기가 어제 캔들이라고 보면은 시가와 종가잖아요. 여기가 종가고 여기가 시가잖아요. 그러면 요 노란색만큼의 이 여기가 갭 상승이 된 겁니다. 이 동그라미 노란색 원만큼의 갭 상승. 다시 보시면은 어제 종가와 어제 종가 여기죠. 오늘의 시가 여기죠. 오늘의 시가, 그럼 요, 요 사이가 갭 상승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그럼 차분하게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요 캔들에서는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죠. 여기 이 캔들에서는 시가와 종가, 여기가 종가죠. 어제 종가와 오늘의 시가, 아, 어제 종가와 오늘의 시가, 여기가 시가죠. 그러면 여기가 갭 상승이 나타나는 겁니다. 여기가 시가, 어제 종가, 어제 종가와 오늘의 시가, 요 사이가 갭 상승이 되는 거죠. 한번 봐볼까요? 여기가 갭 상승이 요만큼 일어났다. 여기와 여기의 차이만큼 갭 상승이 일어났다. 그리고 또 여기와 여기와 이만큼의 갭 상승이 일어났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 그림에서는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그리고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그러니까 요만큼의 갭이 상승이 일어났다고 표현을 할 수 있죠. 다음은 갭 하락을 한번 그림으로 한번 이해해 보겠습니다. 어제, 어제의 종가랑 오늘 시가의 차이거든요. 갭 하락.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여기가 종가와 시가 요 사이에 여기에서 여기까지 떨어졌죠. 이번에는 반대로 다음날 가격이 시작하는 가격이 갭 하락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기가 시가, 여기가 종가. 그런데 여기가 시, 종가와 시가의 차이잖아요. 여기가 시가 하면은 요만큼 아침에 갭 하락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시가, 종가, 여기가 종가죠. 그리고 여기가 시가입니다. 하면은 요 가격만큼 갭 하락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여기도 여기가 시가와 종가, 여기 종가와 여기 시가 하면은 요만큼의 갭 하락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시가, 종가, 여기가 종가죠. 여기가 시가, 요만큼의 아주 큰 갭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이해되시겠어요? 시가와 종가의 차이, 그 가격의 차이 다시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와 여기 요만큼의 갭 하락이 일어났다. 여기와 여기 요만큼의 갭 하락이 일어났다. 여기와 여기 이만큼의 갭 하락이 일어났다. 다시 전일 종가와 오늘의 시, 시가 요만큼의 갭 하락이 일어났다. 여기와 여기 요만큼의 갭 하락이 일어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다들 이해가 가셨어요? 다음날, 다음날 시작 가격과 전일 종가의 그 가격의 차이를 갭 상승을 했다, 갭 하락을 했다, 이거를 갭이라고 표현을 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갭에 대한 이해보다 그 갭 상승과 갭 하락의 포인트가 있어요. 그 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갭 상승으로 시작한다는 것은 장 초반에 그냥 매수세가 많다는 거죠. 그건 누군가는 비싸게 사고 싶어 하는 사람이 많아요. 왜? 전일 그 장이 끝나고 오후 여섯 시부터 아침 여덟 시 사십 분 동시호가가 일어나기 전까지 뭔가 좋은 소식이 있었던 거예요. 뭐 삼성전자가 특허를, 특허를 취득했다든지, 뭐 셀트리온이 무슨 임상에 성공을 했다든지, 아니면은 미국 시장이 뭐 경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미국 시장이 상승을 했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장 초반에 매수하고 싶은 사람이, 비싸게 사고 싶은 사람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갭을 상승으로 시작한다는 것. 맞잖아요. 오만 원짜리가 예를 들어서 육만 원에 시작을 해요. 오만 원에 끝난 게. 그럼 누가 뭐, 뭔가 비싸게 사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쵸? 두 번째로는 이 매수세가 처음에 많다는 거는 요건 조금 심오한 얘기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오만 원 하던 삼성전자가 아침에 육만 원이 하면은 요 사이에 갭이 일만 원이 나, 나온 거죠. 일만 원. 이 일만 원이 지금 갭이죠. 갭. 떠서 시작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장 초반에 이익을 실현하고, 시, 실현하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예요. 왜냐? 이 아침에 만 원이 더 떴, 떴잖아요. 꽁돈 생긴 거잖아요. 꽁돈. 만 원. 그쵸? 그러면 아침에 이 만 원에 대한 오만 원에서 육만, 오만 원으로 끝났었는데 아침에 육만 원 시작했을 때 그 만 원의 차익을 챙기고 싶은 사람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누군가는 또 많이 팔겠죠. 이해되셨어요? 아니, 예를 들어서 오만 원짜리가 다시 한번, 아니 어저께 오만 원짜리가 아침에 뭐 끝나가지고 십만 원에 시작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너무 뭐 특허를 취득해가지고 오만 원이 이게 넘어가지고 시작한 거잖아요.
그러면 오만 원을 이 공짜 수익을 그냥 챙겨요, 안 챙겨요? 챙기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누군가는 비싸게 사고 싶은 사람도 있겠지만은 반대로 그 기존에 있던 주주들은 또 내가 오만 원이 그냥 하룻밤 사이에 수익이 났으면 챙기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또 이 갭 상승한다는 거는 또 장 초반에 이익을 실현하고 싶은 사람들도 많다는 그런 뜻이 되거든요. 이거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가지고 중요한 거는 갭의 상승이 나오는 날, 갭, 이렇게 갭이 상승으로 시작하는 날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요 장 초반에 이익, 이익을 실현하고 싶은 사람이 많아서 장 초반에 시작하자마자 음봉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어저께 이렇게 끝났어요. 어저께 양봉인지 음봉인지 모르는데 끝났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갭, 갭이 여기가 만약 오만 원이면은, 여기가 오만 원이면은 아침에 시작하는 가격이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 한 육만 원에 시작했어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파, 팔고 싶은 사람 많으니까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고요. 이렇게 음봉이 갭 상승이 일어나면은 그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요. 이렇게 어저께 어떻게 오만 원 했던 게 육만 원 되면 아침에 팔고 싶은 사람이 많으니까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포인트는 음봉이 안 나오고 다음날 양봉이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뭐 당연한 소리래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요거를 진짜 놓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갭 상승한 날 양봉 유지가 중요하다. 왜? 장 초반에 이익을 실현하고 싶은 사람이 많을 거니까. 그래가지고 아침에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가지고 요 음봉이 나오더라도 금방 빨리 양봉으로 바꿔줄 수 있는 그런 매수세가 계속 유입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거 진짜 진짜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거 중요한 개념입니다. 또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갭 하락 포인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갭 하락으로 시작한다는 것은 아침에 매도세가 강하다는 거죠. 어, 이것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은 장이 끝나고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동시호가 여덟 시 사십 분까지 무슨 악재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이재용이 그 회장이 그 구속이 됐다. 아니면은 상고심에서 무슨 유죄가, 유죄가 확정이 됐다. 아니면 셀트리온이나 신라젠 이런, 이런 회사가 임상이 실패를 했다. 아니면 미국 증시가 뭐 이렇게 급락을 했다. 무슨 이유로. 그랬을 때 요 동시호가에서 이제 누군가는 싸게 팔라고 할 거 아니에요. 오만 원짜리 주식을 사만 오천 원 또는 사만 원에 팔, 팔라고 하잖아요. 좀 더 싸게 빨리 팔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매도세가 강하다.
음, 요것도 캔들로 표현하자면은 예를 들어서 어저께 음봉인지 양봉인지 모르지만 이 종가가 오만 원이에요. 근데 아침에 이렇게 사만 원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 사이에 이 만 원이란 이 일만 원이, 일만 원이 지금 손해가 보죠. 근데 어저께 종가로 샀던 그 사만 원에 오만 원에 샀던 요 오만 원에 샀던 사람은 만 원이 손해잖아요. 근데 이게 더 빠질 것 같아. 이게, 이게 더 빠질 것 같아. 이게 사, 삼만 원이 되고 삼만 원, 삼만 오천 원이 되고 삼만 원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요 사람도 아, 그래도 지금이라도 빨리 파는 게 손실을 줄이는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렇게 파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리적으로. 그래가지고 요것도 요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장 초반에 불안한 심리로 이제 투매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가지고 결론은 이 갭하락이 나왔을 때도 양봉 유지가 중요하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요런 거 이해가 안 가면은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갭 하락이든 갭 상승이든 시작해가지고 양봉 유지하는 게 가장 좋다. 가장 중요하다. 어, 갭 하락이든 갭 상승이든 그냥 양봉 유지가 가장 중요하다. 요렇게만 또 우리 나이 많으신 어르신 분들은 요렇게만 이해하고 넘어가도 큰 무리는 없, 없을 것 같아요. 무조건 갭 상승을 하든 갭 하락을 하든 양봉 유지가 중요합니다. 오늘 강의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